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군함도의 연출을 맡은 류승완 감독님과 딸을 위해 어떤 일을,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는 악단장 이강옥 역을 연기한 황정민 씨, 그리고 이강옥의 목숨보다 소중한 딸 소희 역의 김수안 양, 종로 일대를 평정한 최고의 주먹 최칠성 역의 소지섭 씨, 임무를 받고 군함도에 잠입한 광복군 소속 오에스에스 요원 박무영 역의 송중기 씨. 네, 지금 일단 포토라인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황정민 씨가 관객들을 향해 박수를 보내고 엄지척을 네, 보내고 있습니다. 시선 오른쪽 한 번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배우분들 몸을 좀 틀어서 네, 오른쪽 그리고 왼쪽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무대 위로. 아, 또 딸을 살뜰하게 챙기는 우리 황정민 씨부터 예, 우리 송중기 씨까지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무대에서 먼저 인사부터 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리해 주시죠. 삼천 분 정도가 함께 하셨는데 일단 류승완 감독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저 군함도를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우선
이정현 씨.
안녕하세요. 아, 군함도에서 조선 여인 역을 맡은 어, 말년의 이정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역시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 입장을 해주셨어요. 수안 양, 아빠 손을 꼭 잡고 무대 위로 올랐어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아, 지금 되게 떨리고 사람이 되게 많네요. <laughs> 아, 너무 떨려요.
예, 어, 지금 메소드 연기를 보여줬어요, 손을.
오늘 수안이 옷도 새로 샀어요.
예. 아, 협찬이 아니라 새로 산 옷입니까?
예.
수안 양, 포토타임 한번 가져야죠. 일어나 볼까요?
아.
예. 일어나서 예쁜 옷이니까 오늘 여러분 신발이랑 완벽한 룩을 지금 선보여주고 계신, 조금 한 발만 앞으로 수안 양. 너무 예쁘죠? 네. 보컬과 댄스를 예, 극중에서 아, 너무 예뻐요. 수안 양 자리해 주시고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정현 씨, 네. 제가 알기로 이 작품 준비하시면서 정말 많은 자료를 찾아보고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자료를 이제 찾아보면서 본인 스스로가 좀 인상 깊었던 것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예.
어, 일단 이 군함도라는 영화 자체가 역사적으로 어, 많이 좀 왜곡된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초반부터 이제 감독님께서 주신 다큐 자료나 연출부에서 준비해 주신 자료를 비롯해서 저 스스로도 많이 찾아봤고요. 어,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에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많이 설레었고, 그리고 영화 촬영하는 내내 말년을 연기하면서 어, 물론 촬영 현장이 많이 힘들기도 했지만 배우로서 정말 너무나 보람됐었어요. 그래서 빨리 영화 개봉해서 관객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여 주실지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반응도 되게 궁금합니다.
네. 아마 그 배우분들이 다 같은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러면 저희가 비하인드 키워드를 통해서 지금부터 군함도에 대한 이야기 본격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주시죠.
빠밤.
<laughs> 어, 정확해요. 예, 조금만 한 템포만 뒤에 해주시면 돼요. 다음번에. 예.
선배님 혼자 하시기 있어요? 혼자 하시기 있어요? 같이.
같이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부탁드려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준기 씨도. 예.
신나네요.
자, 그러면 <laughs> 첫 번째 키워드 바로 지옥섬입니다. 지옥섬. 이렇게 거대한 어마어마한 세트장에서 촬영을 한 건 처음일 텐데 딱 세트장 봤을 때 어땠어요?
어, 굉장히 컸고 굉장히 넓었고 막 근데 굉장히 까맸어요.
어둡고, 예.
예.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계속 말씀하세요.
네, 되게
거기 석탄 공장이니까 까맣지.
우리 아버님, 예, 예.
근데 진짜 검했어요. 그래서 이거 뭐지? 그냥 알고는 있는데 이게 약간 조금 무섭기도 하고 그 긴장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들어오실 분 들어오셔도 됩니다. 네. 지금 소지섭 씨 준비되셨어요?
예.
들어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주시죠.
빠밤.
너무 늦었잖아요. 이걸 못 맞춰요, 세 분?
이게 아니라 주시죠. 그러니까 두 번째 키워드 해야 빠밤 하게 돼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세 번째 키워드로. 자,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탈출입니다. 탈출. 그야말로 생존이기 때문에.
네.
네. 자, 여기에 또 생존을 위해서 발버둥 치는 조선인 한 분이 더 계시는데, 우리 이정현 씨.
네.
우리 이정현 씨는 사실 이번에 체중 감량도 상당히 하신 걸로 아는데 거기에 탈출 시퀀스를 촬영할 때 오 킬로그램의 총을 들었죠? 어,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그 역사적으로 나와 있는 군함도 사진을 보면 실제로 강제징용됐던 조선인들이 실제로 많이 말라 있었고요. 그래서 그 역할을 맡은 배우로서 그냥 살 빼는 거는 그렇게 예, 당연히 배우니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배우들이 다 동참을 했고요.
어, 뭔가 촬영하고 나서 촬영 당시에는 너무나 힘들고 그 감정에 빠져서 연기를 하는 게 괴로웠지만 어, 촬영이 다 끝난 이후에 영상으로 봤을 때, 어, 이렇게 막 뿌듯함 같은 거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류승완 감독님께서 너무나 이렇게 정확한 direction을 주셨기 때문에 좀 더 연기할 때 많이 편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제 뭐 상대역들이나 다른 조 단역분들도 정말 하나가 돼서 정말 열심히 했고요. 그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그 뒤에 계신 분들까지 다들 연기를 너무 잘하시거든요. 그래서 예, 정말 뿌듯하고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배우로서. 네.
벅차오르는 감정이 느껴지는데 세 번째 키워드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빠밤.
빠밤.
하나도 안 맞아. 하나도. 기회는 이제 한 번 남았어요. 네 번째에서 끝입니다. 예. 자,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조선인입니다.
야, 니들도 좀 해. 우리 뭐 괜히 우리만 욕먹잖아. 저리 꺼라. <laughs>
저도 하려고 했는데 늦었어요.
아니, 방금 감독님하고 눈 마주쳤는데 그렇게 부끄럽게 본 적이 없거든요.
네.
최고로 부끄럽게 본 첫, 예.
정말 그죠? 최고로 부끄럽죠 지금. 네. 자, 황정민 씨.
아.
네.
일본어를 제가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제가 한국말도 잘 못해요. 아시다시피. 근데 일본말 하라니까 너무 힘들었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번에 군함도 이 영화 한 편을 위해서 준비하셔야 될 게 굉장히 많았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같이 작업을 한 소감 좀 여쭐게요. 어땠어요? 촬영하면서?
어, 아빠는 처음 봤을 때 얼굴이 되게 빨가셔서 무서웠어요.
센터장도 무섭고 아빠도 무섭고. 예예, 계속 이어가세요.
아, 그러니까 얘는 얼굴이 빨개서 무섭대잖아.
<laughs> 홍익인간이세요, 아빠가.
야, 그러지 마. 그래.
예.
우리나라 그 있잖아, 홍익인간.
널리 이롭게 하시는.
그래, 그래.
예.
표변이야, 표변.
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이야. 얼굴 하얘면 안 돼. 빨개야 돼.
음.
그래서 그리고 <laughs> 네, 정연 언니는 어, 대단한 단편 영화제에서 언니가 저한테 상을 주신 적이 있었는데 어, 그 이후에 토토가에서 언니가 설마 했던 언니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다정다감하군요. 예. 음.
그래서 어머 저 언니다 이러면서
음. 설마 했던 그 언니가 나왔죠? 너무 놀랐죠? 응. 네. 그리고
<laughs> 그리고 준기 오빠는 어, 제가 <laughs> 태우 진짜 좋아했거든요.
네네.
진짜 진짜 좋아했어요.
어, 어, 언제부터, 언제부터?
진짜. 그 나왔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나왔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진짜 좋아했는데, 네, 그래서 막 프로필이며 배경화면이냐 홈화면이냐 다 그랬는데 만나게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성균관 스캔들 때부터. 예. 어.
그래서
지금 오빠들이 이런 모습 처음 보나 봐요, 수안이 양. 그래서요.
그래서 연기할 때 잘 집중이 안 됐어요.
아, 연기할 때 집중이 안 돼. 그래도 붙는 씬이 많지는 않았죠?
그래서 아쉬웠어요.
아, 아쉬웠어요. 집중은 안 돼서 다행인데 아쉽긴 했고.
야, 나랑 집중 됐어, 안 됐어?
아빠는요 진짜 너무 편했어요. 진짜 우리 아빠 같았어요.
지금 와, 대박. 들었다 놨다. 지금 황정민 씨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홍익인간으로 널리 지금 이렇게 하는 황정민 씨 이런 모습 여러분 쉽게 볼 수가 없습니다. 와, 야, 진짜. 자, 이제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흐!
잠깐만, 그러면 키워, 아, 아, 하는 거예요?
빠밤이 한 이 초 후에 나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네 번째 키워드.
빠밤!
빠밤!
완벽해요. 완벽합니다. 와우, 생존. 생존입니다. 군함도에서 살아서 나가기 위한 우리 조선인들의 강한 생존의 의지. 뭐 그것이 또 하나의 영화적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배우분들 모두에게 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좀 많이 힘든 일이 있었을 것 같은데 고된 촬영 현장을 극복하기 위한 나만의 노하우 짧게 한마디씩. 이정현 씨.
저는 음, 그냥 되게 그 캐릭터에 대해서 많이 그냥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내가 뭐가 되나?
이거를.
아, 진짜.
늘, 늘 캐릭터를 예, 생각하는 예, 이정현 씨입니다.
컷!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아.
네. 그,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보면, 그리고 이제 뭐 칠성 캐릭터나 박무현 캐릭터, 이강호 캐릭터를 보면은요, 제가 그 인물들에 섞여서 일하, 어, 같이 연기하는 말년이었기 때문에 어, 그냥 힘들 때마다 시나리오를 보면 무슨 책임감이라 할까? 예, 그런 것들이 많이 생겼고, 또 이렇게 배우로서 그 되게 본능적으로 움직이고 극복했던 것 같아요. 네.
배우로서
네.
네.
시나리오를 다시 한번 곱씹어봤던
네, 네, 네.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네, 같은 생각. 예, 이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소지섭 씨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예, 예.
예, 제가 지금 동선을 어디로 가야 될까 고민했어요, 순간.
네네. 어느 노선으로? 예, 예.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촬영할 동선을 빨리 체크하고, 아, 예.
동선 체크. 네.
예, 그 정도까지만 하고, 예, 촬영 들어가기 전까지는 최대한 에너지를 아끼는 식으로 예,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되면 송중기 씨가 오늘 의상 색깔처럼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그쪽이. 예, 예. 자, 우리.
그리고 저녁을 제가 좀 많이 먹었고요.
아, 저녁을 많이 먹었고요.
예, 그리고 예,
<laughs> 수안 양은요?
저, 저는 제가 간식을 좀 많이 <laughs> 챙겨왔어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감독님 하나, 우리 아빠 하나, 이렇게 지섭 오빠 하나, 정연 언니 하나 이러면서 그 지, 아니, <laughs> 준기 오빠 하나 이렇게 다 돌려드리고 그, 어, 단역하시는 분들한테도 이렇게 하나씩 드리고 그러면서 나눠 먹기도 하고 좀 소꿉놀이 같은 것도 하고 그러면서 기분 전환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젤리, 사탕 이런 거. <laughs> 아, 기분 전환을 소꿉놀이로. <laughs> 예, 예. 네, 황정민 씨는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정현 씨. 자, 일단 호명을 해주시죠.
아, 네. 어, 좌석 번호가 엘 원 다시 일오칠.
엘 원, 일오칠, 백오십칠. 어디십니까? 엘 원, 일오칠.
유, 유미주 씨.
미주 씨 어디 계세요? 네, 저기 일어나셨어요. 왼쪽에. 무대를 여러분들 측에서 오른쪽. 오늘 정말 비가 오는데 비를 많이 맞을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 예. 자, 일단 미주 씨. 자, 우리 이정현 씨와 일단 한번 마주봐 주시고요. 인사 나누세요. 아, 반갑습니다. 자, 이정현 씨 어떤 질문인가요?
네. 어, 군함도 찍으시면서 살 많이 빠지셨다는데 촬영 중 정말 먹고 싶었거나 제일 생각났던 음식이 뭐였나요? 예, 저는 치맥?
아, 치맥.
예. 네.
미주 씨, 대답이 너무 짧았지만 너무 솔직한 대답이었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 우리 이정현 씨와 천만 돌파하면 치맥 한번? 자, 우리 이번에는 이정현 씨가 미주 씨에게 하트 한번 보내드릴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아름다운 우리 미주 씨. 소지섭 씨, 어떤 분입니까? 어, 아직 안 뽑으셨군요. 네.
다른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한번 볼게요.
<laughs> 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잠깐만.
너무 좋아요. 질문 너무 좋아. 내가 호명할게요. 자, 디 원, 디 일, 다시 백사십이 번. 자, D존의 일 번. 백사십이 번 어디 계십니까? 아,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네. 우리, 예, 네이비 컬러의 티셔츠 일어나 주십시오. 괜찮습니다. 자, 저희 중계로 잡을게요. 자, 소지섭 씨와 인사 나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최여정 씨예요. 여정 씨.
여정 씨.
자, 어, 어, 소지섭 씨 꿀보이스로 여정 씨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어, 여정 씨 안녕하세요. 예.
근데 지금
지, 질문을, 예.
형 땀나요.
어, 예.
질문이 뭐냐면요.
지, 아, 질문을 직접 해주시면 안 돼요? 또 이제,
어, 그러면은 마이크 전달을 해야 되는데 좋습니다.
아,
마이크 전달 우리 스태프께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인이 올린 질문 기억나요?
안 나요.
어, 그러면 내가 단어 하나를 던져줄게요. 기억날 거예요. 일본어를 단어로 넣었어요. 간지. 기억납니까?
아니요.
여정씨, 네가 쓴 거 맞아요?
네.
어, 맞죠? 그럼 제가 할게요. 일단 마이크 들고 계시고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간지가 철철 흘러내리나요? 여정씨가 한 질문이에요. 자, 여정씨 좀만 앞쪽을 봐주시고요. 소지섭 씨 대답해 주시죠. 팬이 올린 질문입니다. 지금도 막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어, 그냥 여러분들이 세뇌되신 것 같아요. 예, 계속 그렇다고 느낌을 가지시니까, 예, 그렇게 보이시는 게 아닌가. 예.
그러면 세뇌된 저희에게, 겸손하신데요.
예.
세뇌된 저희에게 여정씨를 포함해서 그 눈빛 한번 삼 초간 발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발사! <laughs> 여정씨 쓰러졌는데요. 예. 여정씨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네.
저, 저 보고 계신 거 맞죠? 아, 예.
자, 우리 화답 한번 할까요, 여정씨? 소지섭 씨에게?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군함도 천만, 예.
예.
자, 여섯 분 모두 자리해 주셨습니다. 총 여섯 분, 우리 삼천 분 중에 대표 알림이로 뽑히셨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죠. 자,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자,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본인이 뽑아주신 분 옆으로 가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을 뽑아주신 분 옆으로 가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일단 악수 나누시고요. 자, 여러분, 우리 감독님부터 임명장과 임명띠를 걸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대표로, 자,
아, 군함도 대표 알림이 임명장. 위 사람을 군함도를 널리 알릴 군함도 대표 알림이로 임명함. 천구, 아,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육일 류승완 군함도.
감사합니다. 자, 띠를 전달해 주시고 우리 배우분들 이하 동문입니다. 전달해 주시고 띠를. 자, 저희 임명장에는 각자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본인의 사인을 하셨습니다. 네, 띠도 둘러주시고요. 자, 서로 이렇게 이제 가까이서 모두가 임명장과 띠를 받으셨죠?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이 담긴 특별한 임명장이니까 간직해 주시고요. 자, 이분들 그냥 보내기는 너무 아쉬우니까 단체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까이 조금만. 자, 본인을 뽑아주신 분들을 좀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네, 좀 모아서 함께 쓸게요. 조금만 한 발만 앞으로. 다 같이 기념 사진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의 영상을 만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일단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알림이 대표로 뽑히셨으니까 앞으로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 바라면서 앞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군함도 파이팅을 한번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군함도 파이팅! 자, 알림장 한 번씩 펴볼까요? 사진 원래 이런 거 찍을 때 펴야 됩니다. 예, 앞쪽으로. 자, 이렇게 함께 두 분. 자, 사진 촬영. 아, 우리 또 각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사인이 들어있는 알림장 사진 한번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봐주세요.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여러분 정면 부탁드릴게요. 네, 군함도 이 임명장 받으셨으니까 오늘부터 널리 널리 예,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 많이 알려주셔야 됩니다. 군함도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여섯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쪽으로 조심히. 최고의 영상을 만들어주신 여섯 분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계단 조심해서, 예, 계단 조심해서 내려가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무슨, 아, 엄마가 팬이시라고요? 소지섭 씨 옆을 지나가면서 엄마가 팬이에요. 그리고 <laughs> 꼭 전해달라고 하셨다고 어머니가 오늘 오시진 못했지만, 예, 소지섭 씨 축하드리고요. 자, 이, 이제 저희 끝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과 그리고 대표 알림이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주 뜨거워지는 그런 감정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정현 씨
네, 이렇게 비 오는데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든 배우들이 정말 혼신의 힘을 다했으니까요. 영화 군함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송중기 씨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자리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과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식 포토타임을 진행할 텐데요. 어, 배우분들과 감독님 무대에 잠깐 계시고요. 저희 빠르게 무대 뒤 정리를 하고 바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모두 카메라와 휴대폰을 꺼내시고요. 네. 아이고, 우리 또 배우분들이 함께 돕고 있는데요. 무대가. 자, 좋습니다. 중앙으로, 요 앞쪽으로, 네. 앞으로만 안 될까요? 뒤쪽으로? 좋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요쪽에 한 발만, 예, 조금만 더 뒤쪽으로. 네. 자, 시선은 왼쪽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정면 부탁드립니다. 오늘 군함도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 함께 나눴는데요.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진심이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목을 좀 틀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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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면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이 삼천 명의 전국민 알림이 분들과 함께하는 군함도 전국민 알리미 발대식을 맞아서 군함도를 알리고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특별한 퍼포먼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뒤에서 대형 현수막이 내려올 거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요. 자, 대형 현수막 힘차게 박수와 함께 펼쳐주세요. 네, 현수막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군함도를 알리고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의미를 담아서 군함도를 기억해 주세요라는 Don't forget 현수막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 뒤를 돌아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관계상 공식 스틸 작가님께서 올라오셔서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자, 자, 여러분들도 갖고 계시는 슬로건 다 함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 오른쪽에 현수막 거기 중앙, 예, 거기 부분을 조금만 더 옆쪽으로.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분들도 군함도를 기억해 주세요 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중앙에서. 와, 진짜 대형 현수막 보기만 해도 뭉클한 마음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지금 다, 예, 카메라에 함께 잡히고 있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자, 이제 배우분들과 감독님 그대로 뒤를 도셔서요. 마지막으로 끝인사를 예, 진행하겠습니다. 감독님 도시면. <laughs> 자, 여러분 함께 외치겠습니다. 제가 군함도를 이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기억해 주세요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배우분들과 감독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군함도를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해주신 류승완 감독님과 오늘 함께 해주신 황정민 씨, 소지섭 씨, 송중기 씨, 이정현 씨, 김수안 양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뜨거웠던 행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끝까지 팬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는 우리 배우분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